협심증 치유를 위한 기도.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협심증으로 고통받는 생명을 주님의 자비로운 손에 올려드립니다. 심장의 박동과 혈관의 흐름, 가슴 깊은 곳의 통증까지 아시는 주님 앞에 두려움과 염려, 말로 다 하지 못한 아픔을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주님, 협심증으로 인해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막히는 듯한 순간마다 마음까지 움츠러들었습니다. 작은 움직임에도 통증을 염려하며 일상을 조심스럽게 살아온 시간 속에서도 이 생명이 여전히 주님의 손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치유자 되시는 예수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까지 담당하셨음을 믿습니다. 그 치유의 능력이 지금 심장과 관상동맥 깊은 곳까지 임하게 하옵소서. 좁아지고 막힌 혈관이 부드럽게 열리게 하시고 혈액이 막힘없이 흐르며 심장이 안정되게 뛰게 하옵소서. 주님, 심장에 가해진 부담을 덜어 주옵소서. 가슴 통증과 답답함, 호흡의 어려움이 잦아들게 하시고 불안으로 인해 높아진 긴장과 혈압이 점점 평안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심장의 리듬이 바로 서고 몸 전체의 순환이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치료와 관리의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약물 치료와 시술, 생활 관리의 자리마다 지혜를 주셔서 몸에 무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의사와 의료진의 판단 위에 하늘의 정확함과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심근경색과 같은 위급한 상황으로부터 주님의 손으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주님, 무엇보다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협심증으로 인한 두려움이 믿음과 평안을 빼앗지 못하게 하시고 내가 너에게 평강을 준다 말씀하신 주님의 약속이 가슴 깊은 곳에 안식으로 자리 잡게 하옵소서. 불안이 올 때마다 주님의 평강으로 마음을 덮어 주옵소서. 살리시는 이는 오직 주님이시니 이 생명 위에 안정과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심장을 붙드시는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감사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기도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